안녕하세요. 케이나인 프로 발열체크 손 소독제 자동 분사기 삼각대에다가 조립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동봉된 부품에 이런 제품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일단은 한 개를 여기 푹 파인 곳을 삼각대에다가 꽂아주시고 돌려주신 다음에, 그리고 이 케이스를, 케이스 보면 구멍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제일 위에다가, 그리고 여기에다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곳 있죠? 이렇게 고정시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여기에다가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나머지 한 제품은, 나머지 한 개 부품은요, 이 기기를 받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아래로 가게 구멍 여기에다가 꽂아주시고, 네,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